네, 반갑습니다. 본격적인 분석 시간은 2022년 8월 15일 오전 8시 26분이고요. 업비트 차트 기준 보라 현재 관점 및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보라 30분 봉 차트인데요. 자, 이전에 이제 채널 하단 부분을 찍고 나서부터 그때부터 되게 좀 의미가 있는 그런 장세가 계속 이어지고 있죠. 자, 예를 들어서 그전에는 매집봉들이 몇 개 안 보였었었는데, 자, 굉장히 눈에 띄고 이제 확실하게 보이는 굉장한 거래량을 동반한 그런 매집봉들이 계속 보이고 있었어요. 자, 그렇다는 거는 뭐 세력이나 아니면 고래 같은, 자, 그런 사람들이 움직이고 있다는 걸 어느 정도 간파할 수 있겠죠. 자, 그런 식으로 매집봉으로 결국 채널 상단을 찍은 다음에 추가적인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자, 이럴 경우에는 밑으로 쭉 빠져서 다시 한번 채널 하단을 찍는 경우도 있겠지만, 이 정도로 가격 매집을 해놓고, 자, 조정을 한답시고 이 정도밖에 안 뺐어요. 그리고 추가적인 상승을 좀 노리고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사실 이게 leading dialog로 좀 판단을 할 필요성이 있는데, 자, 이렇게 되면은 아마 이런 식으로 뭐 추가적인 웨지 패턴, 상승 웨지 패턴 생긴 다음에 채널 상단 위로 올라가는 가능성이 좀 많을 수도 있거든요. 네, 이런 식으로 최적의 타이밍 생각하면서 매매하게 된다면 더욱이 안전하고 많은 수익 챙겨가실 수 있으니까 뭐 좋은 매수 자리나 좋은 매도 자리 궁금하신 분들은 비용 발생하는 거 없습니다. 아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분석한 최적의 매매 자리 공유해 드릴 거고, 현재 물리거나 손실 보고 계시는 분들도 안전하게 혹은 손해 최소화할 수 있는 자리 제가 보고 포트 진단해 드려 볼 거니까 무료로 실시간 매매 타점 받아보실 분들은 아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제 관점이 맞지 않았다. 자, 결국은 여기 밑에 하단을 맞고 상단을 다시 한번 찍으러 가지 못한다 라고 할 경우에는 그때는 짧은 손절가로 일단은 손절을 보시면 되세요. 지금 이 자리가 좋은 기회 비용이 있는 손익비가 좋은 자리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지, 여기서 100% 시드 다 들어가라는 말이 아니라는 겁니다. 자, 그럴 경우에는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되냐? 뭐 사실 별거 없습니다. 그냥 생각했었던 그림대 그려보고 그 그림을 이탈하는 순간 뭐 손절을 하든지 아니면 물을 타든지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데, 사실 지금까지 자, 이쪽 구간이었었죠. 자, 이쪽 라인에서 상승 divergence 나왔었었고요. 자, 그럼으로써 위로 올라가는 것까지는 당연지사한데, 자, 여기서 뭐 하락 divergence가 나온 것도 없고 이제 흘러내릴 만한 아직 타이밍도 아니고 차트상에서의 뭔가 신호가 나오지 않는 이상은 저는 아직까지는 이거를 좀 정리를 하기에는 좀 이르지 않을까라고 판단을 하고 있는 중이고요. 오히려 상승 웨지 패턴에 대해서 올라갈 수 있는 한 차례 더 상승량이 남아있다고 판단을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손익비가 좋은 싸움이 아닐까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저는 뭐 가장 최적의 자리를 여러분들께 이런 식으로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최고의 기회비용으로 보답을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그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종목 진단이나 본인 포트폴리오 점검 원하시는 분도 굉장히 많으세요. 별도 비용 발생하는 거 없습니다. 무료로 진단해드리고 정보 드리고 있는데 뭐 좋은 매수 자리나 매도 자리 궁금하신 분들 뭐 비용 발생하는 거 없이 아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분석한 최적의 매매 자리 공유를 해드릴 거고, 물리거나 현재 손실 보고 계신 분들도 안전하게 혹은 손해 최소화할 수 있는 자리 제가 찾아내서 포트폴리오 진단해드릴 테니까 무료로 실시간 매매 타점 받아보실 분들은 아래 번호로 문자 남겨주세요. 네, 이상 도지코인 관련 분석은 마치도록 할 거고요. 사실 이게 시장이 지금 굉장히 빠르게 변하고 있는 그런 추세예요. 템포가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여러분도 즉각적인 대응, 굉장히 빠르게 빠르게 올바른 판단으로 대응을 해주셔야 되는 굉장히 중요한 장이거든요. 만약에 여기서 제대로 된 대응 안 한다면은 가격은 결국 여러분들 버리고 위로 높이 올라가 버릴 수도 있는 중요한 순간입니다. 단지 여기서 일방적으로 뭐 계속 밑으로 내려갈 거야, 올라간 만큼 다시 한번 조정을 받을 거야, 이런 식으로 아니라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슬슬 이제 비중을 챙겨 두시고 어느 정도의 발빠른 대처를 통해서 여러분들도 위로 올라가는 그런 상승점에 대해서 이제는 버스에 탑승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네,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 와중에도 시장은 계속 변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매매 타점 제가 잡아드릴게요. 밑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비용 발생하는 거 없이 네, 정보 다 드리고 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되겠고요. 네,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